호두까기 인형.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드로셀마이어 아저씨는 프리츠와 마리에게 선물을 주었어요. 우와, 멋진 병정들이다. 감사합니다. 어? 이상하게 생긴 이 인형은 뭐예요? 이건 호두까기 인형이란다. 이렇게 호두를 입에 넣고 망토를 당기면 호두가 깨지는 거야. 우와, 신기하네요, 아저씨. 고맙습니다. 그런 못생긴 인형이 어디가 그렇게 좋아? 밤 12시가 되었어요. 마리가 호두까기 인형을 안고 잠자고 있을 때 어디선가 찍찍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 사람 살려! 마리 앞에 쥐떼들과 머리가 7개나 달린 괴물쥐가 나타났어요. 너를 잡아먹겠다! 못된 괴물쥐야! 내가 상대해주마! 우리도 같이 싸우겠습니다! 호두까기 인형이 칼을 뽑아들고 나서자 프리츠의 장난감 병정들도 모두 일어났어요. <laughs> 가소로운 장난감들 모두 죽여라! 호두까기 인형과 장난감 병정들은 용감하게 싸웠지만 쥐떼들을 당해낼 수가 없었어요. 결국 모두 쓰러지고 호두까기 인형만 남았어요. <laughs> 어떠냐? 너도 저 여자아이도 모두 잡아먹어버리겠다. <laughs> 어림없어! 마리가 자기 신발을 괴물쥐에게 던졌어요. 괴물쥐가 피하려는 사이 호두까기 인형이 칼로 괴물쥐를 찔러 죽였어요. 괴물쥐가 죽자 쥐떼들도 모두 사라졌어요. 그때 빛이 반짝이더니 호두까기 인형이 멋진 왕자로 변했어요. 아가씨 덕분에 마법이 풀렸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왕자는 마리에게 마법에 걸리게 된 이유를 얘기해 주었어요. 저는 아주 먼 나라의 왕자였습니다. 어느 날 이웃 나라의 임금님이 자기가 좋아하는 햄을 훔쳐먹는 궁전의 쥐들을 모두 잡아 죽여버렸습니다. 여왕쥐는 자식들이 죽은 것을 보고 임금님의 딸에게 마법을 걸어 공주의 아름다운 얼굴이 흉하게 변해버렸습니다. 임금님은 마법사를 불러 공주를 고치도록 하였습니다.
이웃나라의 왕자를 불러 공주에게 호두를 먹이게 하세요. 공주님이 호두를 먹은 뒤 왕자는 뒤로 7발짝 걸어야 합니다. 그러면 공주님에게 걸린 마법이 풀립니다. 임금님은 곧 이웃나라의 왕자인 저를 불렀습니다. 저는 공주에게 호두를 먹이고 뒤로 한 발짝씩 걸었습니다. 그러자 공주의 얼굴이 점점 아름다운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7발짝째를 걸으려는 순간 갑자기 여왕쥐가 나타났습니다. 저는 여왕쥐를 밟았고 공주 대신에 제가 마법에 걸려 못생긴 호두까기 인형이 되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저의 마법이 풀리게 해주신 보답으로 아가씨에게 저희 나라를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왕자가 손을 흔들자 주위가 환해지면서 아름다운 성이 나타났어요. 와, 이렇게 아름다운 성은 처음 봐요. 마리가 왕자와 함께 성을 구경하고 있을 때 어디선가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마리야, 바닥에서 자면 감기 든단다. 자, 침대로 가서 자자. 마리는 호두까기 인형을 안고 꿈을 꾸었던 거예요. 창밖으로 눈이 내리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밝아오고 있었어요.